안녕하세요. 평택 위클리 뉴스 민서홍입니다. 11월의 시작! 평택 위클리 뉴스로 즐겁고 신나게 지금 바로 고고싱! 배다리 도서관의 개관을 축하합니다. 지난 10월 31일 개관 기념 축하 공연과 다양한 전시를 진행했는데요. 평택시 14번째 도서관인 배다리 도서관은 약 4만 권에 이르는 도서가 있는 데다가 시청각실, 북카페 등을 갖춰 복합 문화정보공간으로도 기대되고 있죠. 이와 함께 지난 11월 3일 배다리 도서관에선 올해로 11회를 맞은 한 책 하나 되는 평택 책축제가 개최! 올해 한 책으로 선정된 책 회색인간 가면 꾸미기, 텐트 속 책 읽어주기 등의 체험 행사로 책을 통해 아이와 어른, 시민과 도서관이 하나가 되는 모습을 만들어갔습니다. 지금부터 언론 브리핑을 시작하겠습니다. 평택시는 동부 고속화도로 건설에 대해 오는 2020년 4월 공사 착공 목표와 함께 2024년 상반기 완공을 목표로 사업 추진을 계획했는데요. 이와 함께 그동안 사업 지연의 이유로 거론되는 주요 민원에 대한 해결 방안 마련에 앞장설 것을 밝혔습니다. 평택이 낳은 근대 국악의 아버지 고 지영희선생의 동상이 지난 10월 29일 한국 소리터 광장에 세워졌습니다. 지영희선생은 일제강점기부터 해방 후까지 민족음악 전승에 큰 영향을 준 인물로 평가받는데요. 평택시는 동상 설립으로 지영희선생의 위상을 높여 국제음악도시로 거듭날 계획을 밝혔습니다. 지난 10월 29일과 30일 진행된 평택시 한마음 워크숍. 붉게 물든 단풍길을 동료와 함께 걸으며 화합을 다졌는데요. 특강을 통해 공무원의 자세에 대해 생각해보는 자리와 전 직원이 참여하며 함께 소통한 레크리에이션. 여기에 힐링 음악회로 일상에 지친 몸과 마음을 함께 재충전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현장 밀착형 재난관리 강화에 나선 평택시. 지난 10월 30일과 31일 양일에 걸쳐 폭설과 한파 등 겨울철 자연재난 피해를 줄이기 위해 제설 장비 장착 여부 등 제설 체계를 중점적으로 점검했는데요. 평택시는 제설 대책 기간인 11월 15일부터 내년 3월 15일까지 폭설의 만반의 준비를 갖춰 시민의 안전에 노력을 다할 것을 밝혔습니다. 11월 첫날에 열린 월례조회. 2018년 전국도서관 운영평가에서 도서관 서비스의 지속적인 개발을 한 평택시립 장당도서관이 문화체육부 장관상을 수여했는데요. 또한 사회적 가치와 혁신에 대한 이해도를 높이는 시간으로 마련된 특강과 평택시 혁신 우수사례 경진대회를 개최.
이번 대회에서 선정된 사례들의 심사위원의 의견을 반영, 문제를 보완해 시정에 반영해 나갈 계획이라네요. 김장으로 나누는 사랑, 사랑 나눔 김장축제. 약 350여 명의 참가자들은 두 팔을 걷어붙이고 어려운 이웃과 나누기 위한 김장을 정성껏 담갔는데요. 이날 담근 30톤의 김치는 평택시 내에 거주하는 독거 어르신을 비롯해 저소득계층 등 3,000 가구에 전달하며 마음을 나눴습니다. 따뜻한 나눔으로 평택시의 사랑의 온도는 급상승 중. 시민들의 평생학습 열기로 가득한 이곳은 평택시 평생학습축제 현장. VR, 드론 등 4차 산업혁명 체험과 평생학습 동아리가 마련한 체험관을 통해 학습의 즐거움을 함께 나누는 시간을 가졌는데요. 또한 평생학습 프로그램 경연대회에선 1년간 갈고 닦은 실력을 뽐내는 열띤 공연이 펼쳐졌습니다. 평택시의 배움에 대한 열정, 함께 응원할게요. 평택 농산물의 우수성을 알리는 방법 하나, 음식문화 경연대회. 1차 예심을 거친 최종 20개 팀의 평택을 대표하는 농산물을 활용한 메뉴로 음식 경연을 펼쳐 보였는데요. 명품상, 우수상 등 선정된 8개 팀에게 상장을 수여. 둘, 평택시 농업인의 날 행사로 우수 농업인 표창을 통해 농업인을 격려하고 농산물을 홍보하기. 시민들의 큰 호응을 불러온 시식 부스와 축하 공연 등 모두가 함께 어우러진 축제 한마당. 평택 농산물이 최고예요. 재활용이 하나의 작품으로 재탄생하는 평택시 재활용품 공모전이 개최됐습니다. 평택 시민이라면 누구나 참여 가능! 생활 속 버려진 재활용품에 반짝이는 아이디어를 더해 만들어진 작품을 11월 23일까지 평택시청 자원순환과로 제출하면 공모 완료! 입상작은 평택시 재활용 홍보관에 전시된다고 하니깐요. 환경을 사랑하는 평택시민 여러분의 많은 참여를 바랍니다. 이상으로 평택 위클리 뉴스였습니다.